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운명적인 비행. 이. 올바른 결정. 삼. 전 세계가 에프에이 오십 앞에 고개를 숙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를 실제 운용하게 될 폴란드 공군 지휘관들이 한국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의 티 오십 비를 직접 타보고 만족감을 표시해 와신에서 현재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티 오십 비는 폴란드가 도입할 에프에이 오십과 마찬가지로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제작한 티 오십 고등훈련기에 바탕을 둔 기체인데요. 블랙이글스는 폴란드 뎀블린 공군기지에서 폴란드 공군과 우정 비행을 실시했다고 밝혔는데요. 국산 항공기의 유럽 수출 마케팅 지원에 나선 블랙이글스는 폴란드 공군 지휘관 네 명을 후방석에 태우고 비행에 나섰습니다. 비행에서 폴란드 공군 제일 비행단장 마치에이 트렐카 준장은 블랙이글스 삼 번기에, 제사 비행단장 그제고시 실로사즈 준장은 사 번기에 탑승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제이십삼 공군기지 단장 크리스토프 스토비에츠키 대령은 칠 번기에, 제일 비행단 부단장 피오트르 이바스코 대령은 육 번기에 각각 탑승해 비행체험을 했다고 밝혔는데요. 폴란드 공군 특수비행팀 오릭의 피제트엘 일삼공 항공기와 함께 날아오른 블랙이글스는 뎀블린 기지 상공에서 붉은색 연기와 흰색 연기를 내뿜으며 폴란드 국기를 그리기도 했는데요. 이후 임무공역에서 별도 비행에 나선 블랙이글스 항공기들은 후방석에 탑승한 폴란드 공군 조종사들에게 국산 항공기의 성능을 유감없이 뽐냈습니다. 오십여 분간의 비행을 마치고 취재진과 만난 스토비에츠키 대령은 소감을 묻는 질문에 훌륭했다고 답했는데요. 그는 비행을 하면서 어떤 느낌을 받을지 유심히 봤는데 이 항공기는 내가 비행하는 미그 이십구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항공기였다면서 항공기와 조종사 간의 인터페이스가 미그 이십구와는 완전히 달랐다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비행하기가 매우 수월했다. 매우 좋은 경험이었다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스토비에츠키 대령의 주기종인 미그 이십구는 러시아의 사 세대 전투기로 러시아를 비롯해 옛 공산권 국가들을 중심으로 약 삼십여 개국에서 운용하고 있는데요. 한국산 티 오십은 상대적으로 최신 항공기이기 때문에 비행 편의성이나 계기판과 조종간 등에서 차이가 있다는 게 그의 설명이었습니다. 뒤이어 항공기에서 내린 트렐카 준장 역시 판타스틱하다, 후배들에게 추천할 만한 항공기라고 생각한다고 말했는데요. 트렐카 준장이 지휘하는 제일 비행단에는 국산 에프에이 오십 항공기가 배치될 예정인데요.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총 계약 대수 사십팔 대 중 내년 하반기부터 십이 대를 우선 폴란드에 납품한다는 계획입니다. 트렐카 준장은 미그 이십구 전투기뿐만 아니라 냉전시대 전폭기 임무를 수행했던 수호이 이십이 조종 경험도 갖고 있는데요.
그는 티 오십은 내가 조종했던 항공기들과 전혀 달랐다면서 컴퓨터 기반 시스템과 fly by wire가 인상적이었다고 전했는데요. Fly by wire는 기계적 제어가 아닌 전기 신호에 의한 제어를 의미하는데요. 옛 항공기들은 기계 구조와 유압에 의존했지만 최신 항공기들은 조종 신호를 컴퓨터가 해석해 전기적인 신호를 유압 시스템에 제공하는 방식으로 개발되는데요. 이를 통해 조종사 판단 이전에 컴퓨터가 계산해 비행의 정확성을 보장하기 때문에 조종사 임무를 그만큼 줄여주게 됩니다. 트랄카 준장은 컴퓨터는 조종사에게 많은 것을 할 수 있게 해준다면서 티 오십의 최신 장비들이 인상적이었는데 에프 십육과 유사한 것으로 보였다고 밝혔는데요. 한편 티 오십은 카이가 미국 록히드 마틴과 에프 십육을 기반으로 공동 설계한 항공기인데요. 카이는 지난 유월 록히드 마틴과 전략협약을 맺고 공동 글로벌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폴란드에 뒤이어 말레이시아 정부 대표단이 최근 방한해 한국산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도입을 위한 실사를 진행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폴란드에 이어 한국산 방산무기의 말레이시아 수출이 가시화한 것으로 보인다는 전문가들의 견해가 이어졌습니다. 업계 관계자 등에 따르면 말레이시아 실사단이 경남 사천 한국항공우주산업 본사를 찾아 현장 실사를 진행했는데요. 실사단은 폴란드 수출 물량인 에프에이 오십의 제조 과정과 완제품, 첫 한국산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제품 등을 살펴본 뒤 긍정적 반응을 보였다고 전했는데요. 일 차 시업 규모는 약 사십억 링깃 약 일조 원으로 내년 일 분기쯤 최종 사업자가 발표될 예정인데요. 말레이시아 공군은 현재 노후 전투기 현대화 사업을 진행 중으로 그동안 말레이시아는 훈련기와 경공격기를 겸해 사용해왔던 영국산 호크기를 대체하기 위해 경전투기 십팔 대 구매를 추진해왔다고 밝혔는데요. 통상 항공기 수명을 삼십 년으로 보는데 말레이시아가 호크 이백팔십팔 대를 천구백구십오 년 인수했던 것을 고려하면 퇴역 시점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호크 백팔도 비슷한 시기에 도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게다가 지난해 십일월 야간 훈련 중 추락사고로 노후 전투기 교체 필요성이 더욱 커졌는데요. 카이 측은 말레이시아가 훈련기와 경공격기, 겸하는 기종에 대한 선호도가 큰 점을 고려해 폴란드 수출 기종인 에프에이 오십 성능 개량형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에선 후보 기종으로 에프에이 오십과 테자스 인도산 전투기, 허젯 튀르키예, 엠 삼사육 이탈리아 알레니아 등이 경합 중인 가운데 한국산 에프에이 오백 유일하게 우위를 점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한 업계 관계자는 에프에이 오십의 폴란드 수출이 원활하게 잘 이뤄지며 말레이시아 측도 마음을 굳힌 듯하다며 최종 경합을 벌이던 이탈리아 엠 삼사육은 후속 군수 지원이 원활하지 않아 마이너스 평가를 받은 것으로 안다고 설명했는데요.
산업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말레이시아 정부는 군 현대화 계획을 추진 중이며 향후 무기 수입 규모가 지속해서 확대될 전망으로 현재 남중국해를 둘러싸고 중국과 분쟁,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등 인근 국가와의 해상 영유권 분쟁 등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으로 한국은 천구백구십삼 년과 이천십 년 각각 케이 이백 장갑차 백십일 대, 일억 사천육백오십이만 달러 규모와 훈련함 두 척 사억 달러 규모를 말레이시아에 수출한 바 있었는데요. 말레이시아가 도입 기종을 확정 지으면 시업금 납부 방법에 대한 세부 협상이 이어질 전망으로 군사 전문가들은 한국산 전투기는 제품의 가성비가 좋고 폴란드 수출 등으로 우수성과 후속 군수 지원이 우수한 것도 시장에서 검증된 것이 에프에이 오십의 강점이라며 말레이시아 고위 인사가 수출 계약을 앞두고 마지막 확인 차원에서 실사를 진행한 것으로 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은 폴란드, 말레이시아와 국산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 수출 계약을 체결할 예정인 가운데 콜롬비아와도 협상을 벌이고 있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재 콜롬비아는 에프에이 오십 이십 대를 원하고 있다며 에프에이 오십 대당 가격은 사천만 달러, 약 오백이십억 원 수준으로 이십 대 계약이 확정되면 수출 규모는 일조 사백억 원 수준이라고 밝혔는데요. 콜롬비아 공군은 에이 삼십칠 경공격기 십칠 기와 티 삼십칠 훈련기 삼십여 기를 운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노후화로 인해 현재 퇴역 절차를 밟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당초 콜롬비아가 대체 기종으로 고려한 것은 에프 십육 전투기였지만 감염증으로 인한 경제 타격 등 여파로 예산이 부족해지자 성능과 가성비가 뛰어난 한국산 에프에이 오십으로 눈을 돌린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와 함께 콜롬비아 공군이 장학생을 선발해 한국에 보내 교육을 받는 것과 티토 사울피니아 전 주한 콜롬비아 대사가 이천십육 년 삼월 공군 제일 전투비행단에서 국산 초음속 훈련기인 티 오십에 탑승해 직접 비행 체험을 한 것도 영향을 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콜롬비아 피니아 대사는 이십여 년 동안 약 팔천 시간 비행한 경력이 있는 베테랑 전투기 조종사로 콜롬비아 공군사관학교 출신인 그는 주한 콜롬비아 대사로 부임하기 전까지 공군사령관이었는데요. 한국산 전투기를 탑승해보고 파워풀한 성능에 한국산 전투기를 탑승해보고 파워풀한 성능에 한국산 전투기를 탑승해보고 파워풀한 성능에 현재 아시아 시장에는 앞으로 백팔십 대 이상 수출한다는 목표를 잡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아시아에서는 이미 인도네시아와 태국, 필리핀 등이 에프에이 오십을 운용하고 있어 수출 목표를 달성하면 아시아 시장 지배력이 더욱 공고해질 전망으로 여기에 콜롬비아와 에프에이 오십 수출 계약이 성사되면 카이는 유럽과 아시아에 이어 남미까지 수출 전선을 확장하게 됩니다. 현재 한국은 전세계 무기 수출국 팔 위에 올랐는데요. 수출입은행이 지난달 발간한 방위산업의 특성 및 수출 전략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오 년간 한국 무기 수출은 그전 오 년 대비 백칠십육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 결과 전 세계 무출에서 엄청난 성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보고서 통계를 보면 이번 연도 기준 한국 방산업체 매출은 전년 대비 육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십오조 원, 영업이익은 십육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오천육백칠십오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방산 매출은 항공유도 삼십일 점 구 퍼센트, 탄약 십육 점 오 퍼센트, 화력 십삼 점 칠 퍼센트, 함정 십삼 점 삼 퍼센트 순으로 많았는데요. 네 개 분야는 전체 매출에서 칠십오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분야별 영업이익률은 항공유도 사 점 칠 퍼센트, 탄약 오 점 팔 퍼센트, 화력 육 점 팔 퍼센트, 함정 육 점 팔 퍼센트, 기동 사 점 이 퍼센트, 통신전자 사 점 이 퍼센트, 화생방 오 점 사 퍼센트 등이었는데요. 한편 한국군 당국은 에프에이 오십을 비롯해 케이 투 흑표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등을 구매할 것으로 알려진 폴란드의 방산 업무를 전담하는 무관을 파견한다며 해당 무관은 한국과 폴란드가 방산 관련 계약을 체결할 때 계약 이행에 관한 업무를 맡는다고 밝혔습니다. 군 관계자는 계약 이행 과정에서 발생한 다양한 변수에 대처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하다는 판단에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이러한 한국의 무기 수입을 한 국가들 입장에서는 확실한 한국의 에이에스 시스템에도 폴란드와의 수출 계약이 성사되면서 에프에이 오십 피엘의 모델링과 스펙이 공개되었는데 도저히 같은 전투기라고는 믿을 수 없는 수준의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미국의 이사 레이더를 장착할 것으로 예정되었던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 미국이 아닌 한국산 레이더가 장착되리란 소식까지 들려왔는데요. 카이에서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자 당황한 미국에서는 원하는 건 다 해줄 테니 사업에 끼워달라고 뒤늦게 요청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에 에프에이 오십을 테자스의 경쟁자로 생각하고 있던 인도에서도 도저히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카이에서 개발 중인 새로운 항공기가 디엑스 코리아 이천이십이에서 공개됐는데 예상치 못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카이가 또 한 번 세계 항공기 시장의 폭풍이 될 것인지 자세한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육 일 폴란드와의 사조 원 규모 에프에이 오십 수출 이행 계약이 성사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총 사십팔 대의 에프에이 오십 수출 계약으로 이천십일 년 티 오십 수출을 시작한 이래로 사상 최대 규모이자 최초로 유럽 시장에 진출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 이번 계약에 따라 카이는 십이 대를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폴란드에 인도하고 나머지 삼십육 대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납품할 예정입니다. 또한 이번 계약을 계기로 폴란드에 물류허브가 지어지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조종사 훈련을 맡을 국제비행학교의 설립도 단계적으로 추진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강영구 카이 사장은 폴란드와 오래도록 지속 발전 가능한 전략적 파트너십 관계가 되기를 기대한다. 폴란드 수출을 발판 삼아 유럽, 아프리카, 중동, 중남미를 비롯한 미국 시장에 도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폴란드와의 에프에이 오십 수출 계약이 성사되고 며칠 뒤 폴란드로 향하게 될 에프에이 오십 피엘의 모델링이 공개되어 화제일곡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구일 폴란드 공군의 요구사항을 반영한 에프에이 오십 피엘의 그래픽 형상이 언론에 처음 공개되었습니다. 폴란드 공군 마크와 조종석 우측에 위치한 공중급유관이 눈에 띄는데요. 에프에이 오십 피엘은 폴란드 공군의 요구에 따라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진 것으로 미 전투기를 한국군의 요구사항에 맞게 개량한 케이에프 십육, 에프 십오 케이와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카이가 납품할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는 블럭 이십 업그레이드가 적용되어 현존하는 최고 사양의 에프에이 오백 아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카이 측은 에프에이 오십 피엘이 기존 에프에이 오십과 비교해 공중급유 기능을 통한 항속거리 증대, 능동 위상 배열 이사 레이더, 공대지 공대공 무장 업그레이드 등을 통해 전반적인 기능을 한 차원 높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 피엘은 경공격, 특수전술 및 전투임무 등 다양한 임무작전이 가능할 뿐 아니라 에프 십육과 호환성이 높고 에프 삼십오와 같은 오 세대 전투기의 교육훈련에도 최적화됐다. 앞으로 향후 폴란드 공군의 전투조종사 양성과 전력 증강에 기여하는 핵심 기종으로 활약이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업그레이드에서 특히 공중급유 기능이 눈에 띄는데요. 전투기의 항속거리를 늘리기 위한 필수적인 기능으로 우리 군에서도 에프에이 오십에 대해 요구해온 사항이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성능에 비해 항속거리가 짧다는 게 항상 단점으로 지적되어 왔었는데요. 이를 개선하기 위해 외장연료 탱크를 달거나 공중급유 기능을 장착하든지 해야 했었는데 카이에서는 두 가지 방안 모두를 선택했습니다. 외장연료 탱크도 크게 달고 공중급유 기능까지 추가한 것이죠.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는 삼백 갤런짜리 외장연료 탱크가 장착되고 공중급유 기능이 추가되어 작전 반경이 비약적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공중급유 방식에는 flying boom flying boom 방식과 probe and drogue probe drogue 방식 두 가지가 있는데 에프에이 오십에는 probe and drogue 방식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Flying boom 방식은 공중급유기 꼬리에 급유용 파이프를 통해 연료를 공급하는 방식으로 한국군의 에프 십오 케이, 케이에프 십육에 적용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급유관이 굵어 더 많은 양의 연료를 빠르게 공급할 수 있어 대형 공중급유기를 주로 운용하는 미군에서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단점은 공중급유기의 체급이 최소 수송기 정도로 커야 하고 동시에 한 대의 항공기만 급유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Probe and drogue 방식은 급유용 호스를 길게 늘어뜨려 항공기의 급유관 probe를 깔때기 모양의 drogue에 맞추어 연료를 공급받는 방식입니다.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와 같은 중소형 항공기에도 장착해 급유기로 활용할 수도 있고, 대형 급유기의 경우에는 여러 개의 drogue를 달아 이에서 삼 대의 항공기를 동시 급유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단점은 급유 속도가 상대적으로 느리고 급유관인 probe를 반드시 조종석 앞쪽으로 내놓아야 하기 때문에 내부 공간에 영향을 미치고 스텔스 성능을 저하시킨다는 점입니다. 물론 스텔스를 고려하지 않은 에프에이 오십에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현재 한국군에서 운용하는 케이씨 삼백삼십 시그너스 다목적 공중급유기는 두 방식 모두 급유가 가능합니다. 작전 범위가 넓어진 점도 주목받았지만 역시 군사 전문가들이 가장 주목한 부분은 에프에이 오십 피엘의 이사 레이더 탑재 여부였습니다. 현재 에프에이 오십에는 이스라엘 엘타사의 엘름 이천삼십이 기계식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또한 동급 대비 상당히 우수한 레이더이지만 카이는 이사 레이더를 탑재하고 공대공 미사일을 통합해 에프에이 오십의 비브이알씨 계열의 교전 능력 능력을 확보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될 국산 이사 레이더를 소형화하여 에프에이 오십 블럭 이십에 탑재할 예정이었는데 예상치 못한 폴란드 수출로 미국산 이사 레이더를 탑재하기로 했었죠. 그런데 막상 미국에서 이사 레이더와 암람 통합의 허가를 내주지 않아 전전긍긍하고 있었는데 열받은 한국에서는 수출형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도 국산 이사 레이더를 탑재해버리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폴란드의 여러 매체에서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는 엘아이지 넥스원의 이사 레이더가 탑재될 거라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미국이 암람 통합을 거부하며 케이에프 이십일에는 미티어 미사일이 장착됐었는데 에프에이 오십에도 엘아이지 넥스원의 이사 레이더와 통합해서 탑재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되었죠. 관계자의 발언에 따르면 미국의 이사 레이더를 도입하기 위해 이런저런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었으나 내부적으로는 국산 이사 레이더를 밀어주고 있었다고 합니다. 애초에 수출이 시급하지 않았던 블럭 이십은 국산 이사가 탑재되는 게 확정이었는데 굳이 미국산을 쓸 필요가 있냐는 것이었죠. 수출되는 에프에이 오십 피엘에 장착될 이사 레이더를 팔아 한몫 두둑히 챙길 생각에 싱글병글하던 미국은 수출 사업에서 완전히 빠지게 될 위기에 처해버렸다는 소식에 그제야 이사 레이더와 암람 통합 허가를 내주었습니다. 미국 이사 레이더를 제조하는 미국 사 대 방산 기업인 레이시온과 노스롭 그루먼에서는 다급히 제안서를 들고 카이를 찾아왔다고 합니다.
이제 주도권이 완전히 한국으로 넘어오게 된 것입니다. 조금 더 시간을 들여 국산 이사를 탑재하든 좋은 조건으로 미국의 이사 레이더를 탑재하든 원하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번 개조를 통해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에프에이 오십의 위치가 공고해질 것 같은데요. 빈자의 에프 십육이라는 소리가 나올 만큼 저렴한 가격에 multirole 전투기급의 성능을 보여주는 전 세계를 뒤져봐도 유례없는 항공기가 완성돼가고 있습니다. 판버러 에어쇼에 참가한 카이의 조올의 상무는 에프에이 오십은 점진적으로 성능을 업그레이드해 다목적 multirole 전투기로 다시 거듭 태어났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은 공대공 정밀무장, 항속거리를 늘리는 공중급유 시스템을 장착한 최신의 전투기급 항공기가 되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 미국 시장에 도전해 천대 수출을 목표로 한 단계 한 단계 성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하고 말하며 세계 시장으로 뻗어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런데 에프에이 오십이 완전히 새롭게 탈바꿈했다는 소식에 에프에이 오십을 테자스 전투기의 경쟁자로 여기던 인도에서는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고 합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전투기 도입 사업을 두고 한국과 경쟁 중이던 인도에서는 어떻게든 테자스를 말레이시아에 팔아보겠다고 언론이 나서 에프에이 오십을 깎아내리고 중상모략을 일삼아왔었는데요. 지적하던 부분들이 에프에이 오천일 전용 외장 연료 탱크가 없다는 점과 공중급유를 할 수 없어 작전 범위가 좁다는 점, 그리고 이사 레이더와 공대공 미사일의 통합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뭐 사실이니 어쩔 수 없나 싶었지만 카이는 물밑에서 폴란드와 손을 잡고 에프에이 오십을 완전히 새로운 전투기로 뜯어고치고 있었던 겁니다. 이를 모르던 인도에서만 테자스가 이길 수 있다고 설레발을 치던 것이었죠. 카이에서는 에프에이 오십에 공중급유 기능을 도입한 김에 공중급유기도 우리 손으로 만들어 보려는 것 같은데요. 최근 카이에서 새롭게 개발 중인 항공기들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디엑스 코리아 이천이십이에서 다양한 한국의 신무기들이 공개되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의외로 가장 큰 화제를 몰고 온 건 다름 아닌 카이에서 개발 중인 다목적 수송기였다고 합니다. 국군의 수송기 수요에 따라 카이에서 국산 다목적 수송기 개발 사업을 진행 중이었고 그 모형이 이번 박람회에서 첫 공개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항공기에 의존해왔던 해상 초계기, 공중급유기 등의 특수 임무기의 대형 플랫폼 역할까지 국산 항공기로 대체할 수 있어 기대가 큰 사업인데요. 수송기의 특이한 도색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수송기의 둥그런 동체와 흰색과 검은색의 도색이 만나 마치 범고래와 같은 모습의 수송기 모형이 공개되었습니다. 벌써 수송기를 두고 드라마 우영우에서 나오는 고래 같다며 우영우 비행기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카이 관계자는 범고래 도색은 일 년 전에 만들어 놓은 도색이었다. 혹시나 해서 이번 전시회에 꺼내봤는데 좋은 반응을 얻을 줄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한국군의 소요에 비해 운용하고 있는 수송기가 너무 적다는 목소리가 높았기에 수요를 충당하고 항공기 사업을 확장하기 위해 한국형 수송기 사업이 시작되었는데요. 기존 운용 중인 씨 백삼십 전술 수송기와 달리 프로펠러가 아닌 제트 엔진을 적용하였고 크기도 훨씬 커져 속도와 수송 능력이 대폭 향상될 예정입니다. 카이 측은 수입 항공기에만 의존하고 있던 수송기를 국산으로 대체해 유지 정비 비용을 아끼는 건 물론 세계 수송기 시장을 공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항공기 하나 없던 나라가 어느새 유럽의 첨단 전투기를 수출하게 됐습니다. 세계 유수의 항공기 제작사들과 비교하자면 이제 막 첫발을 팬 셈이지만 한국인의 집념을 우습게 보았다가는 금세 따라잡히고 말 겁니다. 세계 일 위가 되는 그날까지 카이의 선전을 기원합니다.